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즘 안경 착용자들, 즉 저시력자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뭐 저는 다행히도 안경을 쓰지 않고 살아가고 있어서 그나마 행복하지 않느냐. 이거 소소한 행복이죠. 맑은 눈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간장을 해치는 산성식품을 피해야 됩니다. 딱 결론을 얘기하면. 그러면 이 우리 몸의 오장육부 간과 눈은 상관관계가 있다는 거 아니에요. 동의보감에 그런 기록들이 있어요. 그러면 산성식품을 피해야 된다? 그러면 알칼리성 식품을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답이 그겁니다. 백내장, 녹내장, 황반변성, 뭐 눈이 빨리 이렇게 노화된 사람들 <clears throat> 노안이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뭐 당뇨병성 망막증으로 눈을 잃어버린 사람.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자기 눈인데 자기가 관심을 안 가지면 누가 가져줘. 어떤 것도 대신할 수가 없어요. 서글퍼지는 겁니다. 눈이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해서는 안 되는 게 있어. 그게 음주야. 알코올 해독. 요걸 간이 하기 때문에 그래. 간 기능이 힘들어져. 그 다음에 희로애락. 이거 승질나고 이빠이 나고 미움, 분노, 원망 이런 거 이빠이 승질 내버리면 간이 망가져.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느긋하게 가지라 이 말이에요. 또 음식으로 눈병이 이 눈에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는 기름진 음식, 가공식품, 초가공식품, 인조식품, 그 다음에 뭐 독성 있는 음식, 자극적인 이런 거 좀 줄이자 이 말이야. 그게 왜 안 되는 거야? 시력 잃고 나서 뭐 좀 해보려고 그러는 거야? 안 되는 거야. 눈은 몸 전체의 주인이라 할 수 있는 중요한 기관이야. 우리 몸이 1000냥이라면 900냥이 눈이라고 그랬잖아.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 아니야. 음식 조절을 못해서 눈에 병이 생긴다면 약도 소용없다. 몸을 망친다. 그 얘기입니다. 여기서 음식 조절을 못해요. 요게 오장육부의 조화 균형이 깨지는 거 하나고, 그 다음에 어떤 음식을 먹어서 간 기능이 더 많이 저하됐을 때 그때는 눈에 이상이 생깁니다.
그냥 밥에다 김장김치, 그냥 우리 고유의 이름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만 됩니다. 알지 못하는 거, 피자, 무슨 햄버거, 무슨 뭐 이런 거, 양글에서 뭐 되는 거, 이런 건 안 좋은 것이야. 공자님도 이 생활하시는 거기서 약 40리, 4km가 10리니까 16km 이내에서 생산되는 신토부리만 드시면서 생활하시더라. 그런 기록들이 있어요. 이게 신토부리가 좋은 거야. 보면 눈에 나쁘다는 음식들 분류한 거 쭉 보고 눈에 좋다는 음식 분류한 거 보면 눈에 나쁘다는 것은 대체적으로 산성식품이고 눈에 좋다는 것은 대체적으로 알칼리성 식품이에요. 그러면 알칼리 식품을 먹으라지. 간장을 해치는 산성식품을 피해야 한다? 동의보감에 안병금기라는 이런 글귀 네 글자가 딱 나옵니다. 그걸 이렇게 해석을 하면 간장을 해치는 산성식품을 피해라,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러면 산성식품을 먹지 말려면 알칼리성 식품을 먹으라는 거지. 그럼 눈 시력이 떨어진 사람은 우리 몸의 pH 농도가 7.3에서 7.45가 안 된다는 거지. 그럼 평상시에 가공식품, 초가공식품 이런 걸 많이 먹어서 최액 pH 농도가 7.3에서 7.45가 돼야 되는데 그 이하로 떨어졌다는 거예요. 7.3에서 7.45 그 밑으로 산성도 쪽으로 기울면 우리 몸속에 염증이 생겨. 그리고 혈액순환 장애가 생겨. 체질이 산성화되는 것이 눈 건강에 해롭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알칼리성, 그럼 찝찝하게 먹어야지. 소금 천일염이 9.13, 죽염이 11.04야. 그러니까 천일염과 죽염으로 만든 각종 김치류, 간장, 된장, 고추장, 장아찌, 절임 음식, 새우젓 이런 걸 먹는 사람은 눈이 망가질 리가 없어. 그러나 가공식품, 초가공식품, 과자나 불행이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은 시력이 망가질 수밖에 없잖아. 그걸 어려서부터 엄마가 그냥 마트에 가서 이따만 그냥 양손 낑낑대고 거기다 보면 또 아이스크림이잖아요. 그거 하드 뭐 이런 거 잔뜩 사가지고 와. 좋을 리가 없지 애들이. 그러니까 낮에 보면 안경 쓰고 다니지. 식구가 다 그래. 다 똑같으니까. 백내장, 당뇨병, 고혈압 있으면 시력이 더 빨리 상해. 왜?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그래서 가공식품, 초가공식품, 패스트 인스턴트 식품, 이런 가공식품을 줄이는 것만도, 산성식품을 줄이는 것만도 눈 건강에 50% 도움을 준다. 그리고 알칼리성 식품을 먹는 것이 역시 50% 도움을 준다. 그래서 눈이 건강해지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는 눈 건강하게 할 수가 없어요.
<clears throat> 또 잘못 생각하면 단일 성분으로 무슨 잔틴인지 뭔지 그 영양제로 다 뭐가 눈을 천만의 말씀 안 됩니다. 오장육부의 조화와 균형이 맞을 때만 눈 기능을 되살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갔죠? 그러니까 서양의학적으로 눈에 관련된 거 뭐 수술하네 뭐니 뭐 약품 넣네 그거는 일시적으로 그냥 처방일 뿐이에요. 근본적인 것은 고칠 수가 없어요. 근본적으로 고칠 수 있는 것은 오장육부의 조화 균형을 맞추는 것밖에 없어요. 오장육부의 조화 균형을 맞추는 것은 올리원, 오직 음식밖에 안 됩니다. 영양제로 안 돼요. 그래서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자연식으로 오장육부의 조화 균형을 맞추라. 자연식 중에 생식, 생식 중에 오행생식 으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생식하시는 분들은 시력을 점점 점점 좋게 할 수 있으나 안경을 벗는 사람도 있어요. 그게 음식의 효과입니다. 저도 안경 안 쓰잖아요. 그 다음에 짭짤한 알칼리성 식품, 해조류, 그 다음에 미역국, 어쨌든 천일염과 죽염으로 만든 짭짤한 음식을 먹으면 안경 안 씁니다. 시력이 좋으니까. 눈이 망가지지 않으니까. 이 짭짤한 것들이 전부 다 알칼리성 식품이잖아요. 그 다음에 뿌리 음식도 대체적으로 알칼리성 식품이에요. 조리 최소화해요. 그냥 있는 대로 먹습니다. 그리고 맨발 걷기를 통해서 우측발 요 새끼발가락이 있는데 여기가 간 기능을 보강하는 반사구예요. 그냥 맨발로 걸으면 눈이 맑아지는 거를 느낍니다. 그래서 맨발로 걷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성질 좀 부드럽게 가져라. 자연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라. 그러면 눈이 망가질 리가 없어요. 그리고 눈을 맑게 건강하게 관리하고 가지려면 오장육부와 눈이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장육부의 조화 균형이 맞을 때만 눈이 원래 제 기능을 하고 건강하고 맑은 눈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뭐 영양제, 약 이런 거는 불가능합니다. 안 됩니다. 그래서 안경을 벗지 못하는 이유는 음식으로 오장육부의 조화 균형을 맞춰야 됨에도 불구하고 약으로 다 뭔가 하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약을 해독하는데 또 신장과 간 기능이 떨어져요. 간 기능이 좋아야 되는데 또 약을 해독하느라고 또 어려워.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간 기능이 정상화되도록 하는 첫 번째 조건은 오장육부의 조화 균형을 이루도록 하고, 간 기능이 약하니까 간 기능을 좀 더 보강해주는 이런 <clears throat> 조치를 취해야 돼요. 그것은 음식밖에 안 됩니다. 이해가 있어요? 지난 시간에 신견어외라는 이러한 그 동의보감에 나오는 얘기를 했어요. 고민과 갈등이 많으면, 고민과 갈등이 생기면 육체가 병든다. 또 지난번에도 얘기했죠. 마음이 병들면 육체가 병든다. 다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래서 고민 갈등을 줄여야 됩니다. 고민 갈등이 생기는 이유가 뭐냐 이게. 그게 비교 욕심을 많이 내기 때문에 그래요. 비교 욕심을 줄여야 됩니다. 그리고 또 일반 상식 선에서 생각하고 행동해야 돼요. 그리고 나를 기준으로 세상을 보기 때문에 잘못된 거예요. 불평, 불만이 생깁니다. 저 사람과 내가 의견을 달라. 그러면 의견을 달리하는 거지 저 사람이 틀리거나 잘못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본인이 잘못된 놈이야. 무슨 말 이해했어? 저 사람이 틀렸다. 야, 저건 아니다. 라고 얘기하는 그 사람은 자기 기준으로 세상을 봤기 때문에 갈등이 생기네요. 고민이 생기고 갈등이 생겨. 그러면 승질나. 화딱지가 나고. 그러면 간이 망가져. 그러면 시력이 망가집니다. 그럼 밝은 세상을 볼 수가 없어요. 이해갔죠? 그래서 맑은 세상, 맑은 눈을 가지려면 <clears throat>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음식을 먹어서 오장육부의 조화 균형을 맞추는 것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 비교 욕심, 요걸 줄여서 고민과 갈등 수치를 좀 내려야 됩니다. 그러면 안경을 벗을 수 있습니다. 약과 단일 영양제로는 안경을 절대 못 벗습니다. 이해하세요? 그럼 뭐 별거 아니잖아요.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생식 먹고 나가서 맨발로 걷는, 그리고 걷다 보면 몸이 건강해지니까 욕심이 좀 덜합니다. 왜? 웬만한 거 다 그러려니 하고 넘길 수 있으니까. 그래서 혈액순환이 잘 되면 웬만한 거 다 그러려집니다. 그냥 그래서 성격이 유해집니다. 이해하세요? 그래서 맑은 눈이 아니다. 눈에 뭔가 문제가 생겼다. 복시가 생긴다. 뭐 백내장이네, 녹내장이네, 뭐 어쩌고저쩌고 눈에 관련된 거 있으면, 아, 내가 지금 고민과 갈등, 비교 욕심이 많이 가지고 있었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그리고 이것은 음식으로밖에 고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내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음식을 찾아 먹는 것을 시작하시라 이게요. 그리고 보조요법으로 맨발로 걷거나 또 뭐 발을 따뜻하게 하는 발 마사지를 하거나 하는 이러한 주요법과 보조요법을 평행할 때 빠른 시간 내에 맑은 눈을 가질 수 있고 안경을 벗을 수 있을 것이라 정리해 봅니다. 오늘 안병금기라, 간장을 해치는 산성식품을 피해라. 그러니까 맑은 눈을 가지려면 짭짜름하게 알칼리성 음식을 먹어라 하는 얘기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눈은 간과 연관이 있고 간이 좋아지려면 알칼리성 식품을 먹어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여기 지금 동의보감에 안병금기라 해서 간장을 해치는 산성식품을 피해라. 간장을 튼튼하게 하는 알칼리성 식품을 먹어라. 그게 더 답이죠. 이해하십니까? 그래서 우리 주변의 알칼리성 식품이 뭐냐? 소금으로 만든 각종 소금과 죽염, 천일염과 죽염으로 만든 김장김치, 간장, 된장, 고추장, 장아찌 절임 음식. 이게 알칼리성 식품입니다. 그래서 그런 음식 자주 먹고 맑은 눈을 갖고 맑은 세상을 보면서 즐거운 인생을 살아가세요 라고 오늘 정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화이팅!